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 사람들을 요한에게 보내어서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어보게 하였다. 그때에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였다. 그는 거절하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하고 그는 고백하였다. 그들이 다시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당신은 그 예언자요? 하고 그들이 물으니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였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우리를 보낸 사람들에게 대답할 말을 좀 해주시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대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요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하고 말이요. 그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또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요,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면 어찌하여 세례를 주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가 한 분 서 계시오. 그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없소. 이것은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다. 아멘. 이 세례 요한에 대한 기록은 공관복음 마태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의 활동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만 요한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 활동 상황은 생략하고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증언하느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 지난번에 본 말씀에 보면 요한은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쳤다. 이분이 내가 말씀드린 바로 그분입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서신 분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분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그분은 사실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계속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을 요한에게 보내어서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어보게 하였다. 그때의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였다 그랬어요. 유대 사람들이 제사장과 레위지파 사람을 보냈다. 제사장과 레위지파 사람들을 보낸 걸로 보아서 그 보낸 사람들은 그, 그보다 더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리더들, 예컨대 산헤드린 공의 회원들이라든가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사역과 소문을 듣고 도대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묻고 있습니다. 그것이 세례 요한의 이름을 몰라서 누구요 하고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네 정체가 무엇이냐 하고 묻고 있는 거예요. 네가 하는 말, 네가 하는 일을 보니까 너 뭔 자격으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느냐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의미로 물어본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물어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부근 사람들이 다 요한에게로 나아가서 자기들의 죄를 자백하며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요한은 많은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어라. 요한이 회개하라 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고 말하면서 외치고, 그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 와가지고 그 죄 씻음의 표인 세례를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자꾸 요한에게로 몰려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당시 리더격이었던 바리새파 사람이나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독사의 자식들하고 이야기하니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마음이 편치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 도대체 누구냐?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말씀, 그는 거절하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하고 그는 고백하였다. 세례 요한은 확고하고 분명하게 나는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 걸로 보아서 아마 세례 요한을 보면서 사람들이 뭐 존경하는 마음이었겠습니다만은 메시아가 아닌가 뭐 이렇게 말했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나는 그 메시아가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목사님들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장로님 여러분, 나는 예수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록 나를 존경하는다 할지라도 거기에 으쓱해서 목사님들은 자칫 자기가 하나님인 줄로 착각하고 장로님도 자칫 교회의 주인으로 착각을 합니다. 단호하게 나는 그가 아니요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다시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당신은 그 예언자요? 하고 그들이 물으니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세례 요한에게 엘리야냐 또 예언자냐라고 하는 질문이 있어요. 예수님에게도 어떤 사람은 엘리야냐라고 물었다고 했잖아요. 왜 그 말이 자꾸 거듭되어 나오는가? 그것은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 때문인데요. 거기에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 예언자를 보내겠다. 먼저 보내겠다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 바로 그 엘리야냐 또 그 예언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십이 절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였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우리를 보낸 사람들에게 대답할 말을 좀 해주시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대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요. 너희는 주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하고 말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도대체 내가 누구냐, 스스로가 나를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냐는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정체감, 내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일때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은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어, 주의 길을 곧게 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므로 그는 그런 소리다라고 대답해요. 이사야 사십 장에 보면 이 이스라엘이 포로된 자에서 회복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위로하여라. 너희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루살렘 주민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이제 복역 기간이 끝나고 죄에 대한 형벌도 다 받고 지은 죄에 비하여 갑절의 벌을 주님에게서 받았다고 외쳐라. 한 소리가 외친다. 광야에 주님께서 오실 길을 닦아라. 사막에 우리의 하나님께서 오실 큰 길을 곧게 내어라. 모든 계곡은 메우고 산과 언덕은 깎아내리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하고 험한 곳은 평지를 만들어라.
그러니까 이때 이사야 사십 장에 있는 말, 이스라엘이 회복되가 될 때가 올 거니까, 하나님께서 오실 거니까 그의 길을 닦아라. 그 소리처럼 요한은 이제 메시아가 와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인데 나는 그 길을 닦는 사람이다. 그렇게 외치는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나는 그 구원의 길 자체가 아니라 나는 그 구원의 길을 닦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그 구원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목사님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길이 아니에요. 우리는 단지 그 길을 닦는 사람들이에요. 외치는 소리에 불과한 존재입니다. 성도들이 구원을 얻도록 그 길을 준비해주는 사람이에요. 그 길을 닦는 종입니다. 장로님 여러분, 우리는 교회 주인이 아닙니다. 성도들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이사회 이사들이 아닙니다. 주님의 길을 닦는 종일 뿐입니다. 옛날 원님들이나 또 고관들이 그 말을 타고 행차할 때 물러가라 물러가라 외치는 거 영화에 나오잖아요. 그때 그 외치는 말, 말을 잡고 가는 그 하인들이 아주 자기가 마치 원님인 것처럼 뭐 아주 거들먹거리면서 그저 어, 어, 외치는 것처럼 목사나 장로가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에요. 자기가 주인이 아니에요. 거들먹거려서는 안 됩니다. 오래전에 목사님들이 제게 좀 목사님들을 위해 세미나를 좀 해달라 그래서 작은 규모의 세미나였습니다마는 그때의 제목을 뭐라고 주었냐면 주여 제가 목사입니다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인도한 적이 있어요. 이 말의 뜻은 내가 목사인데 목사의 본분을 잊지 말자는 것이었어요. 목사의 본분은 주님의 종이다 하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여러분, 세례 요한처럼 우리는 주의 길을 닦는 종에 불과해요. 외치는 자의 소리에 불과합니다. 내가 원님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주여, 제가 주님의 말씀을 외치는 종일 뿐입니다. 주여, 내가 주의 교회를 섬기는 종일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이에요. 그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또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면 어찌하여 세례를 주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가 한 분 서 계시오. 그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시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없소. 요한은 계속해서 예수님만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자신을 소개하기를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만한 자격도 없어. 옛날 샌들을 신고 다녔는데 그저 어, 집에 들어가면 종이 하인이 신발 그 샌들끈을 풀어주거든요. 근데 내가 그 신발끈을 풀만한 자격도 없다는 것은 나는 그분의 종될 자격도 없다 하는 말이에요. 장로님 여러분, 목사님 여러분, 권사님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종인데요. 그 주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 그, 그 자체, 그 자격조차 없는 존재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는 한 교회 삼십 년간 목회를 하면서 목표 가운데 하나가 우리 교회는 오직 주님만 보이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교회는 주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이 하나님이 되고 장로님이 주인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섬기는 교회는 오직 주님만 보이는 교회, 목사는 간 곳 없고 장로 소리도 간 곳 없고 하나님 소리만 들리는 교회. 그래서 내가 목회를 마쳤을 때에 성도들이 줄곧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주만 바라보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했습니다. 감히 저 자신이 무슨 뭐 그만큼 바라볼 대상도 못 됩니다마는 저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종이라는 말도 부끄러운 존재입니다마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여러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요, 주님의 신발끈을 풀 수조차 없는 종이라는 말조차 감당할 수 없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어디서 교회에서 큰 소리를 내고 고함을 지릅니까? 어디서 내 고집, 내 주장을 하고 있단 말입니까? 어디서 내가 하나님처럼 대접받으려고 한단 말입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나는 그런 종도 될 자격이 없습니다 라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요한처럼 바람개비가 줄곧 바람 부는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줄곧 주님만 가리켜야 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부는 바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만을 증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주님만 보이더라. 직분자들이 처음에 와서 이 같은 마음을 먹다가도 삼 년도 못 돼서 그저 대접받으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종종 있고 대접받는 자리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끝까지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나는 주님의 종될 자격도 없습니다. 죄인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I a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한은 줄곧 주님만을 가리키는 바람개비였습니다. 부는 바람도 주의 영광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내가 목사입니다. 내가 장로입니다. 내가 권사입니다. 주님의 종이라는 말조차 감당할 길이 없습니다. 고백하면서 겸손히 또 겸손히 끝까지 주님 오라 부르실 때까지 겸손히 섬기는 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목사도 또 교인들에게 존경을 받다 보면 자기 본분을 잃어버리고 때로는 교만한 마음에 빠지기도 하고, 어, 대형교회 목사님 등장하면 마치 하나님 등장하는 것처럼 보면 참 볼썽사납습니다. 옳지 않아요. 또 그저 큰 교회 장로님들을 보면 자기가 이사장이고 자기가 이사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옳지 않아요. 주님만 주인이십니다. 주님만 하나님입니다. 오직 우리의 바람개비는 주님만 가리켜야 됩니다. 우리가 바람을 불 때는 주의 영광만을 위해 불어야 합니다. 겸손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